아, 또 이 맵이네.
맵이 오늘 무슨 농장에 뭐가 꼈나봐. 덕구다. 나 바로 걸렸어. 일로 와요.
어그로예요?
응. 일로 와요. 못 찾는다. 어, 놀래라. <laughs> 왜? 뭔데, 뭔데?
나 걸렸어.
아,
아씨. 작은 집 환자 써버렸다. 에이씨.
그럴 수도 있지.
살기 위해 어쩔 수 없었어요.
또 로튼필드네.
아이씨, 진짜, 이씨.
거기서 몇 초 더나 세야지. 20초. 창문 넘는다. <laughs> 30초.
봤다, 씨. 어, 못 봤나?
<laughs> 캐비넷 들어갔어?
<laughs>
못 찾는다, 못 찾는다.
못 찾는다.
<laughs>
이거 좋은데?
아, 진짜 웃기다.
난 살짝, 아까 문 닫을 때 살짝 제가 본 줄 알았거든?
응, 응, 응.
아, 그래서 아, 걸렸다, 죽겠다 했는데 못 봤네.
난 근데 불안하면 그냥 뛰어나오는데.
난 끝까지 참아. 제가 모를 거라는 믿음이 나는 강력하게 마음속에 있는 거지.
따돌렸나? 따라오긴 하네. 지형지물이 뭐 없다.
어, 하나도 없어. 이거 디귿자 이거 하나밖에 없나 봐, 여기.
슬슬 켜질 때가 된 것 같은데.
어그로야?
아니, 풀렸어. 마지막 발전기가 어디 있을까?
누가 하면 어그로?
한 방을 가진 실력이 아닌데. 아니네.
나 레벨 10, 18인가 17대 한방퍽 3단계 다 넣었어.
<laughs> 반대쪽 문에 개구 있다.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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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밤.
그렇게 신났어. 좀 릴렉스해. 쟤 나갈 수 있나? 야, 쟤 억울한데 그냥 나가버리면 어떡해. 쟤 죽으면 어떡해.
근데 그걸 떠나서 아예 나가기로 했는데 안 나갔네. 헐, 올즉처였어. 신영 올즉처야, 올즉처.
아, 알겠어.
헐, 대박. 쟤 맞겠다.
쟤 맞겠다.
맞겠다, 아, 괜히 절로 가서 맞. 오!
오, 살았어, 살았어.
살인마 벽에 살짝 걸렸나?
거의 잡힐 빌이었는데, 그지?
응, 차징샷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.
Fire when the strobe hits you.
That's it, Brian? Yes.